우와.
아니야.
어, 귀여워.
나.
야호! 드디어 찾았다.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이곳이 바로 말로만 듣던 새들의 낙원 비밀의 숲이구나. 정말 멋진 새도 살고 있고 역시 소문대로 아름다운 곳이야. 아, 그나저나 제가 누구냐고요? 저는 새들을 좋아하고 연구하는 탐험가 알렉스라고 합니다. 저희가 알고 있는 알렉스랑 참 다른 느낌이죠? 그게 저도 참 마음에 걸려요. 뭐 어쩌겠어요. 회사에서 이름을 이렇게 지어놨는데. 아, 저의 목적은 오직 하나. 빨리 슈퍼버드를 찾아야 돼요. 그래야 새들을 지킬 수 있거든요. 어, 저쪽에서 친구, 이쪽이야.
가면 올빼미.
자, 보시는 것처럼 가면을 쓴 듯한 모습이죠. 가면 올빼미 친구가 되겠어요. 또한 비행을 할 때는 날개깃 소리가 전혀 나지 않아서 사냥에도 아주 용이한 날개 구조를 지니고 있어요. 만나서 반가웠어. 다음에 다시 만나자. 잘 가. 자, 이제 또 다른 친구들을 만나봐야겠죠? 어, 그래, 너도 이쪽으로 와봐. 아, 비둘기 아니에요. 머리 위에 왕관 모양의 우관 보이시죠? 듀커 앵무새예요. 저에게 환영의 인사로 이렇게 꽃도 선물했네요. 어, 혹시 네가 바로 그 슈퍼버드 맞니?
방금 뭐 쌌지?
아닌가 보네요. 그래, 벌써 만날 리가 없지. 짧은 만남이었지만 영원히 잊지 않을게. 너도 우연히 숲속에서 만나면 나 아는 척 해줘야 돼. 알았지? 꼭, 꼭이야. 나중에 인연이 닿으면 다시 만나자. 내일 1시 반에 다시 만나. 오늘 4시 반 지키는 거라서. 네. 아, 그나저나 스텔라는 어디 간 거야? 만나기로 했는데. 스텔라! 스텔라! 아, 길을 잃었나 봐요. 안 되겠어요. 일단 이쪽으로 찾으러 갔다 올게요. 어, 어디 간 거지?
우와, 진짜 예쁘다. 아, 여기가 바로 말로만 듣던 비밀의 숲이구나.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동물을 너무 좋아하고 연구하는 탐험가 스텔라라고 해요. 그런데 혹시 제 친구 알렉스 못 보셨나요?
봤어요. 저쪽으로 갔어요. 저쪽으로 갔어요.
저쪽으로 갔어요?
알고 있어요. 알려줘서 고마워요. 안 되겠다. 내가 먼저 슈퍼버드를 찾고 있어야겠어. 그래. 이쪽부터 둘러볼까? 우와, 알록달록한 앵무새잖아. 친구, 안녕. 우와, 날개가 화려한 게 너무너무 예쁜데? 그럼 너가 바로 내가 찾던 그 슈퍼버드인가? 아무래도 잘 모르겠는데. 그나저나 다른 친구들은 다 어디로 간 거지? 어? 친구, 넌 여기서 뭐 하고 있어? 여러분, 나무 사이에 숨어있는 아마존 앵무새 모두 발견하셨나요? 아, 맞다. 너희들은 분홍색으로 무장해서 나무 사이에 숨어있으면 이렇게 아무도 찾지 못할 거라고. 정말 신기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소정아, 내 말이 맞아? 네. 어? 진짜로 맞아? 네. 아, 그렇구나. 그런데 앵무새들은 발가락의 힘이 굉장히 강해서 나무도 잘 탄다고 들었는데. 친구, 이쪽이야. 여러분, 스칼렛 앵무새예요. 둘리야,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너의 나무타기 실력을 보여드리는 거야. 자, 준비됐으면 출발! 자, 높이 높이 올라가보자고. 우와, 이렇게 등도 타고 나무를 정말 잘 타는데. 그렇지, 둘리, 잘했어. 이쪽이야. 어서 와. 그럼 이번에 너의 날개 모양의 부리를 이용해서 열매 따기 너희도 한번 해보자. 아, 맞아. 혼자 하면 심심하니까 사랑이랑 같이 해볼까? 사랑아, 이쪽이야. 자, 둘 다 준비됐지? 출발! 자, 열매를 잡아서 바구니에 쏙. 우와, 정말 잘하는데. 두 번째 열매를 잡아서 어서 서둘러서. 그렇지. 마지막 세 번째까지 모두 성공하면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성공! 여러분, 앵무새들이 이렇게 열매나 씨앗을 따먹으면서 살아간다고요. 둘리야, 그러고 보니까 너는 열매도 딸 줄 알고 나무도 잘 타니까 너가 바로 그 슈퍼버드인가? 아, 그래. 알렉스한테 가서 물어봐야겠어. 빨리 한번 가보자.
스텔라! 스텔라! 이상하다. 분명히, 어? 아, 저기로 갔어? 알고 있어. 참여할게. 응. 같이 일하는 후배야.
은경이라고? 착해요. 아, 그나저나 여러분, 제가 아주 놀라운 것을 발견했어요. 새들은 친화력이 매우 좋아서 낯선 사람들과도 금방 친구가 될 수 있는데요. 슈퍼버드의 첫 번째 조건, 친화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혹시 새들과 친구가 되고 싶은 분 어디 안 계신가요? 자, 누가 좋을까? 네, 저기 모자를 쓰고 계신, 네, 자리에서 일어나시고요. 네, 모자는 잠시 벗어서 의자에 내려놓고요. 자, 가운데 계단을 통해서 내려오신 다음에 비밀의 숲 위로 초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자, 동물 친구들 만날 거고요. 저를 따라오시면 돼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자, 숲속에는 아주 다양한 친구들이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서주시고요. 양손을 이렇게 한번 해보실래요? 네. 자, 과연 어떤 친구가 등장할지. 얘들아, 이쪽이다! 네, 귀여운 태양이 친구예요. 태양을 닮았다고 해서 선캐리어에서도 불리우고 있어요. 어때? 작지만 귀여웠죠? 네, 잘하셨어요. 자, 이제 오른손을 내리시고 왼손만 옆으로 한번 쭉 뻗어보실게요. 여러분의 시선은 이번엔 뒤편입니다. 친구! 네, 우아한 비행을 하며 날아온 친구, 바로 백로 친구입니다. 와, 색깔이 정말 하얗고 아름답죠? 만나서 반가웠어. 잘 가. 자, 이번에는 앞으로 손을 이동해 보시겠어요? 네, 이번엔 이쪽입니다. 친구! 네, 바로 앵무새 친구의 깜짝 캔디 선물입니다. 왼손으로 살며시 집어주세요. 네, 잘하셨어요. 고마워, 잘 가. 자, 이렇게 앵무새도 만나고 사탕도 받고 좋으시죠? 네, 제가 또 다른 거 드릴게요. 선물은 바로 머리띠가 되겠습니다. 이야, 정말 끔찍하네요. 네. 20분만 버텨보세요. 네, 우리 참여하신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조심히 내려가시고요. 끝까지 착용해주세요. 7,000원짜리예요. 네. 이렇게 친화력이 좋은 새들 슈퍼버드로서 딱이죠?
어, 알렉스!
어?
여기서 뭐 하고 있어?
뭐하고 있긴, 출근했으니까 일해야지. 뭐니? 아, 내가 먼저 출근, 아, 네, 출근. 내가 먼저 도착해서 친화력이 뛰어난 슈퍼버드를 찾고 있었어.
어, 친화력이라고?
어?
어, 그렇구나. 나야말로 슈퍼버드를 찾았어.
이야, 멋진데? 좋아. 그럼 많은 분들이 오셨으니까 한번 보여드리고 있어. 나도 꼭 찾아올게. 알았지?
알겠어. 조심해서 다녀와.
걱정 마. 올해 마흔이야.
아, 여러분, 제가 찾은 슈퍼버드 금강앵무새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게요. 금강앵무새들은 울음소리를 통해 서로 대화를 할 수 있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방울이의 진짜 목소리를 들어볼 텐데요. 목소리가 정말 클 수 있으니까 귀는 잠시 모두 막아주셔도 좋습니다. 자, 방울아, 너의 목소리를 들려드리자. 들어봐. 우와, 엄청 크죠? 다시 한 번 더 들어볼까요? 다시 한 번 더. 우와. 네, 이렇게 큰 울음소리로 멀리 있는 친구들에게도 위험을 알려줄 수 있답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방울아, 너 기분이 좋을 땐 어떻게 하더라? 기분 좋을 땐 덩실덩실. 네, 이렇게 기분이 좋을 땐 춤도 출 줄 아는 아주 감성적인 친구들이에요. 슈퍼버드로 딱이죠. 네, 지금까지 멋진 감성을 보여준 방울이 친구였습니다. 방울아, 친구들이 기다리겠어. 어서 가보자. 안녕. 가만 가만. 앵무새들의 가장 큰 능력은 사람의 말을 잘 따라한다는 건데. 랄라야, 마침 잘 왔어. 어서 와. 아프리카 회색 앵무새는 앵무새들 중에서도 말을 제일 잘한다고 알려져 있죠. 그럼 지금부터 회색 앵무 랄라의 말하는 능력을 직접 들어볼까요? 랄라야, 먼저 여러분들께 인사부터 드려보자. 자, 여러분들께 인사. 오, 네, 랄라가 인사드렸는데 너무 조용하다. 다시 한 번 더 해볼까? 다시 한 번 더 인사. 네, 안녕하세요. 랄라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서 기분도 좋은데 휘파람이나 한번 불어볼까? 휘파람 시작! 우와, 휘파람도 정말 잘 부는데. 그럼 이번엔 시원하게 한번 웃어보는 거야. 랄라야, 웃어봐. 와, 랄라가 오늘 기분 정말 좋구나. 그런데 랄라야, 여기 맨 앞에 계신 남자 손님 보여? 저분 말이야. 굉장히 잘생기신 것 같은데 랄라 마음에 들면 오빠라고 한번 불러보는 거야, 알겠지? 랄라야, 오빠라고 해봐. 오빠! 와, 랄라가 손이 정말 마음에 들었나 봐요. 아, 맞다, 랄라야. 여기 비밀의 숲에서 너가 슈퍼버드가 되려면 다른 동물로 흉내낼 수 있는 위장 능력이 필요하다고. 그럼 제일 먼저 귀여운 고양이부터 시작해볼까? 고양이 소리, 냥. 고양이 소리, 냥. 오, 그럼 이번엔 조금 더 어려운 까마귀 소리, 까.
와, 좋아. 그럼 마지막으로 제일 어려운 뻐꾸기 뻐꾹. 우와. 네, 여러분, 지금까지 멋진 성대모사를 보여준 랄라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랄라야, 그러고 보니까 너가 바로 내가 찾던 그 슈퍼버드인 것 같은데. 아, 어서 다른 친구들에게 너의 말하기 능력을 알려주러 가야겠어. 빨리 한번 가보자.
아, 여러분, 저도 친화력이 뛰어난 원더를 발견했어요. 원더의 능력 궁금하지 않으세요? 지금부터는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한 시간입니다. 아, 혹시 앵무새 체험하고 싶은 분 계신가요? 아, 여기 두 번째. 네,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고요. 자, 저를 잘 봐주시고 세상에 공짜가 없죠. 1,000원짜리 한 장만 준비해 주세요. 네, 준비가 되셨으면은 반으로 접어서 오른손으로 쭉 뻗어보세요. 자, 이 친구를 원더라고 힘차게 불러주세요. 시작! 네. 자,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 제가 다 알아서 할 거예요. 그렇지. 잘했어. 이리 와. 이야, 1,000원. Thank you. 체험했잖아요. 저희도 남는 게 있어야죠. 아, 한 번 더 해볼까? 이번엔 2층으로 한번 날아가 볼게요. 자, 2층에 어느 분을 시켜볼까? 네, 저기 네 번째인가요? 흰색 옷 입고 손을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자, 이번에 10,000원으로 도전해볼게요. 네, 거리가 멀잖아요. 네, 택시도 멀리 가면 돈 더 나오지 않나요? 네, 그렇게 이해합시다. 자, 준비가 되셨으면 거리가 머니까요. 힘차게 크게 원더라고 불러주세요. 시작! 1층이다! 네, 여러분 보고 계시죠? 두 분 다 오늘 처음 뵌 분들입니다. 이렇게 원더는 친화력이 아주 좋아요. 잘했어. 이야, 진짜 10,000원이네. Thank you. 아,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가진 게 아니고요. 오른편 노란 박스를 봐주세요. 뭐라고 써있죠? 동물보호기금함에 두 분 다 기부를 하셨습니다. 원더 빨리 넣어. 자, 우리 비밀의 숲 친구를 위한 원더의 마지막 보호기금 성공입니다. 잘했어, 원더. 이리 와. 그렇지. 네, 지금까지 슈퍼버드 원더 친구였습니다.
오, 너도 슈퍼버드를 찾은 거야?
오, 넌 또 다른 새를 찾았네. 아, 나는 많은 분들의 도움으로 원더를 슈퍼버드로 결정했어.
에이, 무슨 소리야. 말을 잘하는 날라야말로 진짜 슈퍼버드라고.
어? 아, 이러면 곤란한데. 아, 좋아, 그럼 마지막으로 새들의 멋진 능력, 비행하는 모습을 선보인 다음에 결정하는 거 어때?
오, 그거 좋은 생각인데? 그럼 내가 먼저 호흡을 맞춰보겠어. 자, 여러분, 지금부터는 모두 저 뒤쪽을 봐주세요. 자, 엑셀, 멋지게 한번 날아보자. 출발! 와! 힘차게 엑셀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처럼 앵무새는 비행을 통해 즐거움을 얻는 아주 영리한 친구들이에요. 저희가 놀이동산에 와서 놀이기구를 타는 원리와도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감정이 풍부한 친구죠. 아, 다음으로 만나볼 친구는 앞쪽에서 등장합니다. 바로 페퍼 친구! 네, 한 번 더 여러분의 머리 위로 비행합니다. 살며시 고개를 숙여주세요.
오, 깜짝이야.
네, 페퍼의 우아한 비행을 보셨다면 다음으로 만나볼 친구, 아주 역동적인 비행, 댕기머리 사냥꾼 물갈이! 네, 커다란 날개와 날카로운 부리로 미끌미끌한 물고기도 단번에 사냥하는 사냥의 대가 물갈이 친구였습니다.
와, 정말 멋진 비행이었네요. 그럼 지금부터는 더욱더 거대한 친구를 만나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모두 자리에 꼭 앉아서 관람 부탁드리고요. 잠시만 모두 머리를 숙여주세요. 잠시만 숙여주세요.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모두 준비가 된 것 같으니 다음 친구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입니다. 펠리칸! 네, 끝이에요. 저렇게 커다란 몸집에도 불구하고 안정된 비행을 할 수 있는 이유는 강인한 근력과 두 번이나 접히는 커다란 날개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네, 다음으로 만나볼 친구도 펠리컨인데요. 덩치가 더 커서 더 낮게 비행할 수가 있어요. 몸을 더 낮춰주세요. 뒤편입니다. 무려 103m, 바로 대왕 펠리컨! 네, 이 비행기 그대로 이어서 숲속의 요정 앵무새 친구들! 네, 이처럼 앵무새는 친구들과 함께 어울려 자유비행을 좋아해요. 한번 인사해볼까요? 안녕! 이야, 정말 멋진데?
정말 멋진 비행이야.
와, 멋진 자유비행입니다. 네, 안전하게 착지.
알렉스, 이렇게 많은 새들의 자유로운 비행을 보니까 너무 아름답고 감동적이야. 안 그래?
맞아. 모두 다 아름답고 자유로운 비행을 선보였다고. 아, 이런 게 아니라 이런 친구들을 모두 지킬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없을까?
오, 그러게. 아, 나 좋은 생각 떠올랐어. 우리 사람들이 자연을 아껴주고 새들을, 모든 새들을 보호해준다면 새들은 그들 자신 스스로 지켜낼 수 있을 거야. 그럼 우리는 굳이 슈퍼버드를 찾지 않아도 되는 거지.
정답이야. 사실 슈퍼버드는 존재하지 않아. 한 친구 한 친구 모두가 진정한 숲속의 슈퍼버드였던 거야. 이제는 이런 친구들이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앞장서서 자연을 지켜내자고.
오, 그거 좋은 생각인데. 여러분, 여러분도 함께 지켜주실 거죠? 네, 고맙습니다. 저희 앞으로도 에버랜드 동물원에서는 새들이 건강하고 모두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저희 사육사들이 최선을 다할 것을 꼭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텔라 역의 이은경 사육사,
알렉스 역의 김노영 사육사였고요. 아참, 퍼포먼스 도중에 저에게 1,000원과 10,000원으로 기부하신 두 팀은 마음으로만 충분히 받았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슈퍼버드 친구와 함께 사진 촬영 후 돈은 다시 돌려드리고요. 아까 머리띠 참여하신 가족도 모여주세요. 남은 시간도 에버랜드에서 즐거운 시간 되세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